아, 근데 다 한다 애들이. 르블랑 와. 병신인가? 아니 르블랑 오니까 빠진 거지 이거는. <laughs> 진짜 슈발. 왜? 핑 왜 찍어? 무서워 씨. 왜 찍어? 왜 찍어? 뭐야? 미친놈이야 저거? 아, 딜 봐. 나한테 개지랄 개떠네 진짜. <laughs> 저 새끼. 자, <laughs> 정글 noob, noob, noob. 와, 이 앰비션도 눈 만드는데. 오케이. 아트록스가 어그로 너무 잘 끌었다 이번에. 방금 카이사가 궁 썼으면은 폴 noob. 폴 noob이야 저거? 우리 팀 4명 다 noob이라고? 4명 전부? 자기 빼고. 대단하시네. 아, 저기 포 noob이었어? <laughs> 나왔다 나왔다. 정글 noob, mid noob, all noob, why win? <laughs> 이야, 3단 콤보 나왔는데, 어? Mid noob, 정글 noob, all noob, why win? 다 따기가 되다니. 아, 공기부터 짜증나는데 여긴. 아! 네 번? 네 번? 네 번을 만난다고? 네 번을? 와, 정글도 그대로고 서포터 그대로네? 네 판 다 같은 팀으로 만나게 해준다고? 장난쳐 지금? 이건 아니지. 아, 듀오인 줄 알겠어 진짜. 누가 보면은 아, 원래 같이 세 번 네 번 하면은 듀오인 줄 알겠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화가 난다 진짜로. 아, 너무 화가 나요 진짜. 아 진짜 완전 저딴 놈들만 잡히냐. 아, 장난 없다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하냐 얘? 포노비 새끼? 이야, 용감무쌍한데.
First Blood.
뭐하냐? 이씨 레벨 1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하하하, 야야야, 보노바 참아, 아직 참아. 보노바 나이스라니. 어? 보노바, 너 내 팀원이었으면 자살했겠다 진짜? 나이스라니. 어? 와, 쟤는 진짜 팀은 와, 감사한 줄 알아야지. 진짜 팀을 굳으면은 어떻게 살까 쟤는. 시어머니야 시어머니. 팀 뭐 못할 때마다 뭐 못했어 뭐 못했어 뭐 다 찍어 그냥. 뭐 코치야? 하루 종일 징징대 하루 종일.
좀 기다리지 근데 살짝만. 저 아마 이번 판 때 모르겠어요. 이 아이디 진짜 버릴 셈이에요. 저 여기서 좀 더 많이 지면은. 아니 지금 부캐랑 점수가 똑같. 나 저 씹질 게 많은 다이알티 아이디 있거든요? 지금 부캐랑 tier가 또 이건 왜 밖에 많은데 tier가 안 오르고 부캐는 질게 많은데 다이알 tier 되냐고. 아 존나 어이없어 그냥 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Top 솔킬 따였네? 이번 판 잘했나? Wow. Wow, 진짜 이 아이디는 큰일 났다. 하... 진짜 상대방 야스오 점점 부러워지네. 내가 만난 야스오 중에 톱급으로 못하는데? 아, 조졌다. 넘어간 거였는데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뒤지고. mid 라인전 주도권 있는 거 하나도 의미 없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Bottom 솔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미 하나도 없죠? 땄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좆도 의미 없죠? 인생. 내가 다 따게 있어야 된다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존망겜 진짜. 자, 하루도 빠짐없이 의미가 진짜 하나도 없다. 또 똥꼬쇼야, 또 똥꼬쇼. 또 썩은 동아줄 잡으면서, 어? <laughs> 또 동아줄 잡다가 떨어질 거 알면서 썩은 동아줄 잡고 이번엔 이기겠지? 이번엔 이기겠지? 하, 진짜 신께서 왜 나에게 이런 컨셉트를 준 거지? 나 약간 좀 잘난 척하는 약간 그런 컨셉트였는데. 잘하고 이렇게 이런 극악의 팀원을 줬냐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죽네 그냥. 분당 death야 분당 death. 난 0 death인데 팀 벌써 11 death야. 10분인데 분당 한 명씩 죽는구나. 엄티 살려줘. 엄티. 아, <laughs> 또 졌어. 또 졌어. 이번엔 아주 전멸을 했다고. 예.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내가 할 차례인가? Team noob? Top noob? 일단 뭐 사이다 한 잔을 위해 top noob GG 한번 쳐주고요. 어차피 진 게임이니까. He fuck every say every day say team noob, team noob, four noob? No, no. Five noob. 너도 병신이야, 알겠어? 주제 파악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했습니다.
마음처럼 잘 안 되던데? 나도 적팀으로 만나고 싶어서 계속 돌리는 거야. 어? Top 무한솔킬 따이고 뭐 제이스로도 따요 이제는. 라인전 센 거 가지고 top 솔킬 따이고 이걸로 따이고 저걸로 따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 야스오는 진짜 개부럽다. 어떻게 저렇게 이기냐 게임을. 아, 어떡합니까 형님들. 저는 진짜 어떻게 이 게임 이겨야 돼요 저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이름에 드래곤이 있는 새끼는 다 문제인 것 같아.
뭐 이즈리얼도 뭐 버거 드래곤이거든요? 이름이? 일단 난 드래곤 들어간 새끼 중에서 잘한 새끼를 본 적이 없어. 세상의 드래곤은 킹존 드래곤밖에 인정 안 합니다. 나머지 드래곤은 다 짭이에요, 짭. 존나 못해 그냥. 아이디에 드래곤 들어간 새끼들 다 죽여버리고 싶어. 씹 중이병 걸려가지고 그냥. 어? 타이거라고 하지 그냥 차라리. 제이스 조용하냐고요? 제이스 조용할 줄은 아네 그래도. 못한 건 아나봐요 그래도. 조용히 닥치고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이건 또?
적을 처치. 아군이
진짜 지린다. 진짜 난 이 게임을 져야 된다는 게 너무 슬퍼.
파괴됐습니다.
진짜 나라카일 아이디 접어야 되나? 아, 나 그래도 닉네임 까오 때문에 이걸로 키울라 했는데 작년부터 느끼는 거지만 진짜 팀운이 장난이 없는 것 같아요. 장난이 진짜 장난 없지 않냐 얘들아? 오늘 방송 하루 종일 이러네. 그냥 다 잃어버렸어. 포누비 같은 애 만나서. 포누비 만나고 그 전엔 누구 만났어? 그 나이트 새끼 그냥. <laughs> 나는 야스오 정글하고 정글 카밀 해가지고 씨. 다찌 활용하라고요? 전 다찌가 7번 있어야 돼요. 다찌 진짜 쓰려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세상 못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찌하면 뭐해? 다찌하고 그 다음 팀은 더 쓰레기인데.
미친 거 아니야 얘? 이렇게 해도 이긴다 이거지 너는? 부럽다 이 자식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잘 크긴 했는데. 그래, 어? 하, 황제는 어깨가 무거운 법 알겠냐? 어? 포누바, 너처럼 조금 잘 컸다고 포누 포누 하면서 지랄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열심히 해주는 거야. 잘 컸으면 이렇게 멋있게 묵묵히. 새끼야. 아, 0kill 4death top, 0kill 8death 원딜. 12death밖에 안 했네. 이길만하네. 0kill이네. 둘 다 합쳐서? 오케이. 할만해요. 아직 할만해. 뭐야, 여기다 박혀. 아, 고통스럽다. 고통스러워. <laughs> 고통스럽다. 날 고통에서부터 해방시켜줘. 누군가 나를 해방시켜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다 죽여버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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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것도 못 막냐? 나 혼자 다 죽이는데 여기?
나 15레벨이네. 우와! 와, 슈발! 야, 이건 각 만들어줬잖아. 야, 이거 진짜 이거? 나라카일이 이걸? 미친 새끼 이거? 진짜로? 카일아 진짜냐 이거? 진짜냐 카일아 이거? 진짜 황제님이 혼자서? 나 열매 먹어야 돼. 너 또라이니? 카일아? 호노비 보고 각성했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도라이니? 너 진짜 아지르 맞구나? 세체 아지르. 이거 라일라가 있다. 안정적으로 캐리할 수 있겠다 이러면. <laughs> 오케이? 오케이? Shut up 해. 오오오오오오오. 야, 그래도 버스 타는 건 좋아하네? 저 친구? 약간 자존심 없는데 여기선 원래 이악 물고 또 지랄해줘야 되는데 중국인이라면. 버스 타는 건 좋아하네 포노비.
오 하는데? 이건 인정해주네. 미쳤다고 이거는. 혼자서 캐리하는 거니까. 상대가 이렇게 못하면은 근데 되긴 돼요. 이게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상대 야쏘가 너무 못해. 실력 차이가 솔직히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많이 나. 너무 많이 나. 그냥 상대방도 뭐냐 마스터 적당히만 했어도 무조건 버스 타는 건데 상대방이 아지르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아지르가 아니었으면 이런 플레이 절대 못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지르만 가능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전부 다 0death 유지해야 돼 이거. 이렇게 혼자서 캐리할 땐 0death 유지해야 되고, 그리고 알지? 잘하는 사람은 계속 잘해야 되는 거. 캐리할 때 기본은 잘하는 사람은 계속 잘해야 돼요. 왜냐고? 우리 팀 못하는 새끼들은 계속 못할 거거든. 그래서 잘하는 사람이 한번 실수하면 게임 지는 거야. 그래서 0death 하고 있죠 지금 계속.
재생성됩니다.
거기에 계속 정글이 따라 붙고 있고 게임 이길 줄 아는 거지. 엄티어서 이기는 거야 이것도. 잡정글이었으면은 그냥 미드 오픈 나오고 끝났어. 포노비 오늘 유튜브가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줬네? 지리게 한번? 적팀은 저만 죽이려 하겠죠 이제? 이렇게 막아두고 옆쪽에서 싸우면 되죠? 막 하자 이거. 그치 끝났지. 카이라! 이걸 캐리하냐? <laughs> 이걸 캐리하냐? 이걸 캐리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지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지르기 때문에. 진짜 이 온 세상 중에 아지르기 때문에 가능한 캐리가 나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이겨야 된다고? 몇 게임? 오케이. 쉽네. 별거 아니네. 자, 괜찮다 했죠. Top 원딜 12death? 괜찮다 했죠. 이 정도면 괜찮아. 20death 아닌 걸로 어때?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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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안 죽었어. 그 정도면. 별로 안 죽었어. 오케이. 뭐 별로 안 죽었어. 12death 정도면 이즈리얼. 아, 있었어? 우리 팀에? 아, 오케이. 이즈리얼 2kill 9death.